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이와 고양이가 함께 떠나는 아주 특별한 이야기 여행을 떠나볼 거예요. 상상력의 문을 활짝 열고 함께 신나는 모험을 시작해볼까요? 아기 손을 짚으며 여기서 이러고 싶어, 진짜 이러고 싶어. 고양이 진지하게 다가오며 나도 그래. 지금 안 사주면 오늘 집에선 고요 없을 거다. 아기 엄마를 쳐다보며 엄마 이건 나를 위한 게 아니라 얘를 위한 거야. 추루야말로 우리 집 평화의 열쇠라고. 고양이 카트에 뛰어오르며 내 인내심은 여기까지였다. 마지막 경고다. 사주지 않으면 장난감 코너에서 다 눕는다. 아기 속닥이며 엄마 우리 둘 다 기저귀는 졸업했어도 인내는 미취학이야. 고양이 뒤돌아보며 선택해. 추루냐 전쟁이냐. 와, 숲이 정말 신비롭고 아름답죠? 이곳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이와 고양이는 숲속에서 반짝이는 요정을 만나게 돼요. 요정은 아이와 고양이에게 특별한 선물을 주는데 그건 바로 무한한 상상력을 펼칠 수 있는 마법의 씨앗이었어요. 이번에는 푸른 바다로 함께 떠나볼까요? 아이와 고양이는 바다에서 노래하는 인어공주를 만났어요. 인어공주는 아이와 고양이에게 바다를 깨끗하게 지키는 방법을 알려주었고 우리 모두 환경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었답니다. 아이와 고양이는 여러 곳을 여행하면서 많은 것을 배우고 느꼈어요. 상상력은 우리를 어디든 데려다 줄 수 있고 함께하는 친구가 있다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여러분도 아이와 고양이처럼 멋진 상상력으로 가득한 하루를 보내세요. 구독은 기본, 댓글은 사랑, 좋아요는 힘, 알림은 센스. 지금 누르지 않으면 후회할지도. 지금 바로 액션. 놓치면 손해. 지금 바로 참여하면 thank you. 다음 영상에서 봬요. 감사합니다.